2024년 4월 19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4장 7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34장 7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 출애굽기 7장 7절에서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 자라다가 애굽인을 살해한 후 도망자로 숨어 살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80세에 되던 해에 애굽의 왕 바로 앞에 하나님의 선지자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전의 삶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찾아보면 출애굽기 4장 18절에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도망자였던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까지 40년 동안 처가인 장인 이드로의 집에서 대리사위로 더부살이를 하면서 숨어 살았던 것입니다. 80세의 노인 모세가 광야의 혹독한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선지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나안 접경까지 이른 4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에 대한 성경의 설명은 오늘 본문인 신명기 34장 7절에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수명에 대하여 시편 90편 10절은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건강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어떻게 청년과 같은 건강을 120세까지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 종교개혁자 칼빈은 모세의 건강의 비결을 하나님께서 그의 종인 모세에게 건강의 복을 베풀어 주신 부성의 표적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과연 민수기 12장 3절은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한글 성경이 하나님 앞에서 모세보다 겸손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그의 백성에게 건강을 은혜로 더하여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둘째로 일본 노인 정신의학자 와다 히데키는 80세의 벽이라는 책에서 세계 최고의 장수국가인 일본에서 80세의 벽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이 80세의 벽을 건강하게 넘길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것이 전환점이 되어 90세, 100세까지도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자신의 몸을 행복하게 유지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걷기야말로 최고의 비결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런 면에서 모세는 광야의 혹독한 환경 가운데서도 40년을 매일 이동하여 걸으며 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 건강을 위해 최소한의 운동을 겸하여서 모두 120세의 강건함에 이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의 영이 늘 하나님의 거룩을 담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에게 귀한 몸을 덧입혀 주시었습니다. 우리가 이 몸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며 또 모든 세상의 유혹을 이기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하며 또 하나님의 주신 몸을 귀히 여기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다하는 순간까지 건강함으로 주의를 봉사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하늘애교회 성도들 몸이 아프며 또 여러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의 사명을 다 하기까지 또 하나님의 믿음을 지키기까지 주여 동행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